13번 선생님 미리 좀 그림을 그려놨는데 원 요렇게 원의 방정식이 있고 얘랑 직선이랑 만나는 두 점을 AB라고 하고 그 AB에서의 접선을 L1, L2라고 했을 때 그 L1, L2의 교점을 구하는 거예요. 근데 그 전에 우리가 하나를 더 공부하고 넘어가면, 자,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원위 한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 알잖아. 공식으로. 다른 건 몰라도 이건 반드시 공식으로 외워야 된다. 근데 원의 방정식이 이렇게 있고 그 위에 있는 한 점 x1, y1이 있을 때 그 원의 방정식이 만약에 이렇게 생겼다 그러면 어떻게 돼서 외울 때 제곱이 x 곱하기 x잖아. y제곱도 y 곱하기 y고 이렇게 두 개로 나눈다면 요 하나에다가 요 점을 대입한다 생각하고 있잖아요. 공식이 뭐냐면 x1, x, y1, y는 r제곱 이렇게 됐잖아. 그리고 이렇게 된 것도 중심이 a, b인 것도 얘도 요게 두 개잖아 모양이. 그럼 하나에다 x1을 넣으니까 하나는 x1 빼기 a, x 빼기 a가 될 거고 또 하나는 y1 빼기 b, y 빼기 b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요게 r제곱. 이거 좀 잘못됐네. 여기가 y. 그치? 근데 오늘 우리가 새로 배울 거는 요 놈이야, 요 놈. 고등학교 과정에서 직접적으로 얘기 나는데 극선의 방정식이야, 극선. 그럼 극선이라는 놈은 누구냐면 우리가 이렇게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선을 그으면 이렇게 두 개를 그을 수 있잖아. 요때 접점이 나오는데 이 접점을 연결한 직선, 요게 바로 극선이야. 요게 극선. 그치? 근데 이 극선의 방정식 구하는 법을 외워두면 편한데 외우는 것도 쉬워. 왜? 왜 얘를 먼저 했냐면 모양이 똑같아. 뭐냐면 얘는 원 밖에 있는 한 점이고 접선 그었을 때 그 두 점을 지나는 극선인데 방법이 똑같아. 얘는 첫 번째 거는 x1x 더하기 y1y는 r제곱 이렇게 되고 얘도 모양이 똑같아. x1 빼기 a, x 빼기 a, y1 빼기 b, y 빼기 b는 r제곱 이렇게 단 말이야. 얘를 알아두면 너무 편하게 구할 수 있는 거지, 이런 문제. 그럼 보면 얘도 문제는 좀 반대로 줬단 말이야. 뭐 이 직선의 방정식이 누구냐면은 y는 마이너스 x 더하니까 넘기면 x 더하기 y 빼기 5라는 직선을 주고 이 만나는 두 점을 a하고 뭐 b라고 했단 말이야. 그리고 그 두 AB에서 접선의 교점을 AB니까 이거 거꾸로 해준 거지. 그럼 이 원의 방정식이 누구냐면 우선 쟤를 표준형으로 바꿔주면 x-1의 제곱 플러스 y-3의 제곱은 마이너스 9가 나와서 없어져 1이니까 1 이렇게 되겠네. 그래서 얘를 밑으로 가져올게.
자, 이렇게 원의 방정식이 나왔는데 결론적으로 구하라는 게 누구냐면은 AB 구하라고 했지만 AB를 이제 얘처럼 극선의 방정식 하면 이 극선의 방정식을 금방 구할 수 있잖아. 걔가 얘랑 어떻다고 하면 돼. 같다고 하면 그냥 바로 문제가 끝나버려. 그래서 극선의 방정식 구하는 공식이 뭐라고? 얘를 두 개로 쪼개. x1 빼기 x, x1이라고 하지 말자. 미안. X 빼기 1, x 빼기 이렇게 두 개로 나누고 얘도 y 빼기 3, y 빼기 3 두 개로 나누고 1이잖아. 그리고 그 하나에다 점을 넣는다고 그랬으니까 요 하나에다 점을 넣고 요 하나에다 점을 넣으면 된단 말이야. 외우기 어렵지 않지. 어떤 점? 저 밖에 있는 점을 지금 a, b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는 a, 여기다는 b. 그럼 벌써 완성이 된 거야. 그럼 얘를 이제 이쁘게 정리만 하면 a-1에 x인 거고 b-3에 y인 거고 나머지 전개하면 마이너스 a, 전개하면 플러스 1, 그 다음에 마이너스 3b 플러스 3, 3은 9, 얘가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1은 0에서 얘랑 얘는 사라지네. 그럼 이제 중요한 건 여기서 또 조심할 거는 이 직선하고 이 직선이 어떻다는 거야? 같다는 거야. 근데 그렇다고 여기가 1하고 얘를 1 하면 안 되잖아. 왜? 만약에 2x 더하기 2y는 마이너스 10은 0이다. 말하자면 여기다 곱하기 2한 이런 직선이 있어서 둘이 어떤 거야? 같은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1이 꼭 1이 된다는 보장이 없어. 그러니까 b가 같은 거라고 해서 이거 할 때 했잖아. 요거분의 요거랑 요거분의 요거랑 요거분의 갖다 놔야지. 그러니까 뭐냐면 b가 같다는 거니까 1분의 a-1이랑 1분의 y의 계수 b-3이랑 저쪽에 있는 마이너스 5분의 요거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b 더하기 9가 같다. 이렇게 되면 되지. 그 연립방정식 하면 되는 거잖아. 미안. 요건 지우고. 이거는 자, 연립방정식 할 때 뭐 앞에 거가 간단하니까 두 개 하고 A랑 얘를 해야 되지만 그냥 뒤에 거 두 개 해도 상관이 없지. 그래서 요게 1번, 요게 2번이라고 하자고. 자, 1번은 1, 2니까 둘이 갖다 놓으면 A-2랑 B-3이고 넘어가면 A-B는 마이너스 2가 되네. 자, 2번은 마이너스 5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5B 플러스 3, 5, 15. 그 다음 얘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B 더하기 9가 되고 A가 넘어가면 A 마이너스 3B와 플러스 3B가 마이너스 2B 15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네. 그래서 1, 2를 연립하려고 하니까 쟤를 그냥 여기다 갖다 쓰면 되겠네. A 빼기 2B는 마이너스 6이고 두 개 연립해서 빼주면 A가 사라지고 B는 빼면 4가 되겠네. B에다 4를 넣으면 마이너스 4가 넘어가니까 2가 되겠네. 그래서 A는 2, B는 4 이렇게 나오네.
그래서 2,4가 된다는 얘기지. 쉽게 구할 수 있지. 그냥 구하는 것보다 훨씬 빨라. 그래서 얘가 2,4가 나왔는데 둘이 더하라니까 답은 얼마다? 6이다. 그래서 요 극선의 방정식 꼭 알아두면 좀 쉽게 풀 수가 있지.